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승자는 1세트 경기입니다. 저그 이병렬,
Dragon Phoenix Gaming, Rogue,
이에 맞선 빨간색 박한솔.
Alpha X, Zone.
오늘 이제 다른 패턴들도 프로토스 대 저그에서 많이 나오긴 했지만 어쨌거나 대세는 우주관문이고요. 특히 이 맵은 우주관문으로 출발하기에 적절하죠.
그렇죠.
예언자 생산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허 나왔고.
이병렬 선수는 대군주가 잡히는데 좀 기분이 좋을 만한 상황이죠. 내가 연습했었던 그 상황이구나.
우주관문 업그레이드는 눌러는 줬는데 투우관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황혼에다가 로봇광설을 동시에 지어줬고요.
네.
게다가 더 놀라운 건 그 전에 재련소도 지어줬어요. 그래서 테크 건물 웬만한 거 다 올려놨습니다. 박한솔.
네.
그리고 지금 이병렬 대놓고 뚫어버리겠다 올인이라서
그렇죠. 점막도 어느 정도 이어졌기 때문에 금방 이제 수혈 쓸 수 있는 상황 만들 수 있고요. 오, 이거 공허 거의 이제 사실상 공허만으로 <laughs> 막아야 되거든요.
네.
물론 이제 막 광자포 막 지어주고 막 도배하다 보면 어떻게든 막 막을 수 있는 변수들이 생길 순 있는데 지금 당장에 이병렬에 찌르는 게 이거 혹시 일벌레 그냥 찍고 있나요?
네. 어?
이거 둥지탑 뮤탈 찍을 생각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거 보여주고 너 여기다 광자포 찍고 막 다 해라 다 찍어라 했을 때 나 뮤탈 13개 깜짝 등장!
충분히 괜찮죠?
네.
근데 거기다 원관문이라서 한 번에 끝나는
와, 타이밍!
오.
이거 뮤탈 찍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뮤탈 와!
자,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뮤탈리스크. 자, 뭉칩니다.
이거 본진에 대처가 되나요? 원관문이라서?
오.
원우관이라서?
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요?
네, 자, 비었습니다.
이거 긴장감을 정말 잘 만들어줘가지고요.
카운터.
연기, 이건 이병렬 선수가 진짜 완벽한 연기했어요.
네. 야. 그렇죠. 들어가는 그 액션.
이거 뮤탈 본진 잡으면 이거 거기다 10가스라 정말 only 뮤탈 땡 뮤탈로 이거 아니 이거 이미 끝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지금 막아낼 수 있는 아. 네, 들어가서 좀 여기를 수비하기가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제대로 속였습니다.
정말 완벽한 연기를 해냈습니다. 네.
10가스 체제로 가스 보유량 차이가 나면 뮤탈리스크가 생각보다 불사조 상대로 소모전이 좀 돼요. 그러니까 컨트롤을 기계처럼 계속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죠.
진짜 박한솔 선수 아차 싶을 겁니다. 아니 이거 괴멸충 딱 셋 때문에 분열기 저렇게 많이 확보한 건데.
아, 저거 지금 이병렬 집결 설정 세시적적으로 해놓고 뮤탈 계속 와요.
수정탑을 아, 이거 정전. 네, 추가 뮤탈리스크.
네, 지금은 이 뮤탈이 건물 몇 개 파괴하느라 손을 많이 보긴 했지만 문제는 프로토스가 받는 데미지가 더 큽니다.
그렇죠.
네.
뮤탈 자체로도 아직까지 상대가 안 돼요. 음이온파라도 돼야 되는데.
추가 병력 못 나옵니다. 이거 쐐기를 박아버리는데요.
아이고,
자원줄 마저도 초토화.
관문조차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면서 프로토스가 이렇게 흔들리는데 자원 남아요.
시작!
GG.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로토스가 확인하기 어려운 점을 이용한 과감한 전략이죠.
네.
근데 이게 우관일 때 바캐링 올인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네.
공허를 찍기도 하니까 바퀴 소수와 함께 입구 쪽을 뚫어버리고 저글링이 난입해서 탐사정을 계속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냥 만에 하나 심시티가 너무 단단하면 깨질 정도의 소수바퀴나 괴멸충 정도를 믿고 실제로는 저글링의 활약을 담당해야 되는데, 문제는 박한 선수 오늘 공허포 이렇게 공격적으로 쓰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입구 쪽을 한 번에 돌파했을 때 그 변수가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근데 의식은 해요. 지금 트리플을 앞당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앞마당 융화소를 추구하면서 충전소까지, 이건 약간 뭔가 위화감을 느낀 것 같은데요?
그럼 2 공허까지 바로 오, 함대 신호소를 지었어요?
오?
오?
이거 근데 함대 신호소 짓는 판단 되게 위험한 것 같은데 입구 쪽
아, 이거 올인을 의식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 빌드가
네.
네, 그냥 준비한 건데 이게 제약이거든요.
쓰고 싶었어요. <laughs>
칼을 뽑고 있습니다. 지금 이병렬 선수는요.
아이고,
지금 병력 생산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아이 기초병력이 없는데요?
이거 지금 버틸 수 있나요? 버틸 수 있나요? 어떻게든
기초병력이?
자, 이거 여기 뚫리면 건물로?
버틸 수 있나요?
충전소도 하나로는 조금
이거 계속
네.
적어요.
관문 깨고 저글링 난입.
자, 건물 들어갔어요.
이제부터 저글링 계속 뛰어올
자,
아,
거라서
자, 이 싸움에서 여기서 역장 하나.
이거 그리고 수정탑 잡히면 난리 납니다.
네, 하나하나 다 깨고 있어요.
이거 공허 하나로 잡아야 될 병력이 38개예요.
그렇죠. 굉장히 많은 병력들이 계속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요.
그리고 중앙병력 켰지만
아, 이거 못 막겠는데요.
아, 문이 열립니다. 자, 이번 경기.
추가 데미지 받는 유닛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지금 열심히 여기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병력이 많아요.
아,
공허가 백날 킬수 올려봐야 그 잡은 게 저글링이면 이거 끝날 때까지 못 막습니다.
네. 들어가서 다 흔들어 놓고 있어요.
아, 이거 저글링 계속해서 찍어서 보내게 되면
네, 난리 났죠.
아,
프로토스 공허 2개까지도 안 나와요. 한 개로 킬수는 엄청 높을 텐데.
네. 체제
GG.
<laughs>
완벽한 판짜기 이병렬 선수 상대방의 허를 찔러내면서 승리를 따내고 바로 10강에 진출.